이번 시간에는 방화벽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화벽이 뭐냐? 방화벽은 우리 아파트가 됐든 건물이 됐든 그런 빌라가 됐든 그런 곳은 보면 1층에 들어가는 입구가 하나죠. 거기다 이제 비밀번호 누르게끔 설치를 해서 우리가 비밀번호 아는 사람들만 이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것처럼 내 컴퓨터에서 이제 외부로 나가거나 외부에서 이제 내 컴퓨터로 들어오는 그런 네트워크 통로를 단일화를 시켜서 관리를 하는 걸 보고 우리가 방화벽이라 그래요. 그래서 외부로부터 불법 침입을 막아서 내부에 있는 내 정보 자산을 보호하기 위한 그런 시스템을 보고 방화벽이라고 합니다. 얘는 외부 불법 침입을 막아준다. 내부 정보 자산을 보호한다. 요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얘는 내부에서 외부로 나가는 그런 패킷 있죠. 그런 거는 그대로 통과를 시켜요. 그대로 통과를 시켜요. 그대로 통과를 시키고 외부에서 이제 내부로 들어오는 그런 패킷 있죠. 그런 거는 엄밀히 체크해서 인증된 패킷만 통과시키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에서 외부, 우리 집에서 이제 밖으로 나가는 거는 그대로 통과시키고 밖에서 이제 우리 집으로 들어오는 것만 엄밀하게 체크해서 인증된 것만 통과시키더라. 그래서 해킹 같은 것들로 인해서 이제 외부로부터 정보 유출을 막기 위해서 사용되는 보안 시스템을 보고 방화벽이라고 해요. 방화벽 같은 경우는 역추적 기능이 있어요. 역추적 기능이 있어서 외부의 침입자를 역추적해서 그 흔적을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방화벽을 우리가 이용한다고 해서 보안이 완벽한 건 아니에요. 완벽한 게 아니라 만약에 우리 내부 회사 직원이 만약에 우리 회사 내부에 있는 다른 컴퓨터를 만약에 불법적으로 해킹을 했다. 그거는 이제 못 막아요. 내부에서 일어나는 건 못 막고 외부로부터 이제 침입만 막아주는 거예요. 방화벽이에요. 그래서 어떤 특정 연결을 요청하거나 차단하거나 해제하기 위해서는 사용자가 허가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 방화벽이 이런 거네 라는 거 잘 기억하시고요. 요 특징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